안녕하세요. <laughs> 미소가 예쁜 쇼호스트 송명 쇼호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지냈어요?
삼층에서 만나니까 반갑네요.
아, 어떻게 지냈어요?
음, 뭐, 안 계실 동안 뭐, 많이 팔고, 뭐, 주간 삼 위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맞다, 맞다. 여러분 지금 홈페이지 가시면 지금 정말 송명 쇼호스트가 삼 등입니다.
네. <laughs> 네.
어, 진짜 판매로 삼 등 했어요. 인기가 아니라 판매로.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쇼퍼 오빠가, 무퍼 오빠가 많이 사주셔서 그래. 우리 무퍼 오빠가 우리 호떡 사줬거든.
무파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네.
와, 진짜. 와, 벌써 지금 고객분들이 와, 안녕하세요. 아, 진짜 성명 쇼호스트 온다고 하니까 지금 벌써 꽉 차는데요?
네. 아, 아닙니다. 옹경진 쇼호스트 보러 오신 거죠.
예.
우회해 언니.
<laughs> 우회하라고요?
우회해 언니 오셨다.
<laughs> 렛츠 우회, 렛츠 우회, 렛츠 우회, 우회, 우회.
<laughs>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미영씨, 아니, 오늘 어떻게 왔어요?
네. 네. 아, 저 뚜벅이.
뚜벅이.
네. 뚜벅뚜벅.
와, 아니, 근데 걷는 게 건강에 좋더라고요.
네. <laughs> 네.
맞죠? <laughs>
왜 물어봤어요? 왜 물어봤어?
아니, 혹시나 차 운전도, 운전도 하시니까.
아, 뚜벅이.
네. 아, 뚜벅이.
네. 기름값 없어서 뚜벅이로 왔습니다.
맞죠. 우리 월급에는 기름값을 댈 수가 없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아니, 근데 오늘 정말, 어, 앞에 있는 게 뭐죠?
와우, 오늘 소개해드릴 거 저 신상이에요. 저, 저, 여기 무궁화, 저기 제가 식품방송 중에서는 제가 한 것 중엔 저 이거 처음 봤어요.
음. 맞죠?
음, 음, 음.
맞습니다. 또 제가 온다고 해서 우리 또 회사에서 또 신상품으로 쫙 깔아줬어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그런 거예요?
네.
네.
대기업 하림.
대기업, 그치?
음.
식품계 대기업이죠.
어, 우리나라 그 닭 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이 하림.
음, 맞아요.
음. 하, 하림.
하, 하림.
제일 좋아하는 가수도 저는 하림입니다.
하림 노래 한 번, 한 곡, 안, 아시는 곡 있으면 하림 노래 한 곡만 뽑아주세요. 제일 좋아하신다니까. 하림 씨 노래.
찬스, 있, 찬스 있나요?
없어요.
네이버 찬스.
팬이면 바로 나와야죠.
아, 네이버 찬스 있어요?
한번 찬스 한번 씁시다.
아니, 근데 맞다. 그 네이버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응.
왜 네이버인지 아세요?
아니요.
그 대표님들이 항상 웃옷을 밖으로 네이버. 넘어갈게요. <laughs> 미영님!
우리 유나 엠디님이 이렇게 해서, 진짜 저 엠디님이 제일 착하신 분인데 이러는 거 처음 봐. 아, 저 방송이요. 이거 끝나고 이거 두 시간 있다가 그 다음에 갈비만두, 피자만두 먹방이에요. 맛, 맛없는 방송은 가라! 모르세요?
아, 맞아, 맞아, 맞아. 해주세요.
맛없는 방송은 가라!
가라!
예고되는 액션도 가라!
가라!
먹방의 진수를 보여주겠다. 우린 먹방 구조대!
구조대!
네. 이따가 갈비만두, 피자만두 오고요. 지금은 또 닭가슴살로 여러분들 먹방 구조해보겠습니다.
응? 맞습니다. 아, 여러분들 퇴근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이쁜 천사님. Wow.
와, 처음 뵈는 아이디다.
Pretty angel.
오.
반갑습니다.
네. 아, 그러고 보니 지금 퇴근 시간에, 저녁 시간 퇴근 시간이네요.
맞아요.
오.
근데 사실 그 미영 씨가 오늘 여섯 시, 여덟 시죠? 맞죠? 여섯 시 방송, 여덟 시 방송.
네네네.
<laughs> 왜요?
난 까먹, 계산이 안 돼서.
맞아요.
네.
계산하지 않는 여성이 좋아요.
저희, 저희에게는 이 시간대가 다른 직장인들로 치면 한 열 시, 오전 열 시 정도거든요.
음.
왜냐면 저희가 이때 방송을 시작하기 때문에 저희의 타임은 지금이 한 오전 열 시 정도에.
맞습니다. 방금 아침 먹고 왔어요.
네.
아니 근데 여덟 시, 확실히 여덟 시가 피크거든요.
<laughs> 음.
역시 무궁화에서는 미영 씨한테 우리 여덟 시의 시간을 주네요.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여섯 시 십오 분 정말 골든타임에 오경준 쇼호스트가 진행하는 하림 수비드 닭가슴살로 함께 있는데요.
음. 아니 근데 남들은 아마 미영 씨가 다 하고 남들이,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게스트인 줄 알 거예요 아마.
정말, 음. 아, 아닙니다. 오늘 딱 무궁화 티셔츠도 제가 묵은걸 됐어요.
묵은 걸!
원래 이런 거, 걸, 걸, 묵은걸, 때리때리, 떼, 걸.
묵은 걸! 데레데레데데 됐고 됐고요 됐고요.
네, 무궁화 티셔츠 됐어요.
미영님 오늘 맨날 드시겠네요. 아니요, 미영 씨는 먹는 게 아니에요.
뭐야, 그 뭐야. 자, 멘트 참고 그 다음 할 말이 생각이 안 나지.
아, 받아주면, 아니 받아줘야죠. 이렇게 먹는 게 아니면.
한 말이 생각이 안 나지.
아니 받아줘야죠.
아, 무궁화는 뭐야.
다시 할게요. 시작. 아, 미영 씨는 먹는 게 아니에요. 아, 이렇게
피부에 야, 양보하세요. 이거 말하는 거예요?
넘어갈게요.
아, 닭가슴살 설명 언제 해요?
지금이죠.
이런 거 박수경 미녀 엠디님 싫어합니다. 빨리빨리 설명해줘야 돼요.
박엠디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저는 언제 뵐지 모르겠네요.
네. 음.
이제 스튜디오 오시면 제가 어, 인사드릴게요.
네. 무리수라고 차음님이.
아니요, 지하수예요. <laughs> 자, 오늘 촉촉함이 살아있는 덱, 덱, 닭가슴살.
<laughs> 촉촉함이 닭가슴살.
아, 하림 슬림 수비드.
순수히.
자, 그럼 제가 한씩 설명드릴 텐데, 음, 이미지를 보면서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네. 음. 와우.
피디님, 주세요. 와우! 이때 카메라 이쪽에 있어요. 일로 오세요.
어, 카메라도 나와요?
여기 있죠? 네.
대박이다. 어머.